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안전대학교 삼 분 강의 낙상 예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낙상 예방을 위한 재난 예방 대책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어, 사 번 가장 빠른 길을 선택하는 거겠죠. 그래서 안전한 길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보행하다 보면 이 보도블록에 단차 여부가 어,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도블록에 걸려서 넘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넘어질 것 같으면은 어, 이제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. 움푹 파이거나 올라가거나 이러면 신고하면은요, 어, 보도블록 안전을 위해서, 어, 그걸 개선해서 안전신문고로 신고하시면은 그걸 개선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계단을 이용할 때 보면은 그 우리, 어, 부주의에서 또 핸드폰도 요새 많이 보죠. 그리고, 어, 나이 드신 분들 경우에 첫 번째 두 개, 또 끝날 때 두 개 정도, 어, 노란색 그 테이프로, 경고 테이프로 붙여놓게 되면은 어, 마지막에서 이제 넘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작할 때 하고요, 턱에 걸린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, 어, 우리 계단에 시작할 때와 끝부분에 노란색으로 색깔을 좀 구분해 주는 것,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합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, 어, 비가 오거나 또 이제 물 청소했을 때, 어, 대리석 같은 경우에 이제 물이 묻어 있으면 상당히 미끄럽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미끄러지지 않도록 그렇게, 어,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죠. 그래서 가능하면 물에, 물을 밟지 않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마른 땅으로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이제 낙상 사고는 집안에서도 많이 일어납니다. 나이 들게 되면은 이제 마루, 방바닥 이런 데서들도 이제 힘이 없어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뭐 넘어지게 되면 어쩔 수 없죠. 그렇지만 그 넘어질 때 밑에다가 매트리스를 깔아놓게 되면은, 어, 그 노인, 어, 보험 그 지원센터에서, 어, 지원을 해주고요. 또 자원봉사 센터에 문의하시면 또 깔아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걸 깔아놓게 되면 넘어지더라도 쿠션이 있으니까, 어, 고관절이라든지 대퇴부 같은 데를 다치지 않겠죠. 그래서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갑자기 어지러울 경우를 대비해서 그런, 어, 집안에서도 안전도구를 설치해 두는 것이 좋고요. 나가실 땐 반드시 안전한 길을 이용해서, 어, 낙상을 대비해야 되겠죠. 그래서 특히 넘어지지 않도록 하고, 그래서 하나 지팡이 하나 짚는 것보다는 두 개 짚고서 이제 돌아다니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, 어, 노인을 위한 실버 스포츠 건, 건강한 걷기 방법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도 한번 시청하셔가지고, 어, 잘 걷는 방법으로 생활한다 그러면은, 어, 건강하게 오래도록 그 지역사회에 기여하면서, 어, 걸어다닐 수 있는 낙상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낙상 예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